자, 안녕하십니까. 평주에서 전해드리는 오늘은 시황 관련돼서 얘기를 해드려 방송을 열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진짜 선수들이 살아남는 시장이 된 것 같아요. 코스피는 지난주부터 좀 낌새 자체가 좀 별로 좋지 않은 흐름이었고요. 코스닥 같은 경우는 지지난주부터 별로 좋지 않은 흐름이었습니다. 근데 이번 주에 이제 전쟁이라고 하는 이제 불가피한 그런 악재가 터지면서 이스라엘과 이란 간의 이제 교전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하여튼 뭐 보복이라고 하기에도 아직 보복을 하진 않았기 때문에 이제 전쟁 반발 가능성, 이게 이제 가장 큰 우려가 됐죠, 이번 주에. 그래서 결과적으로 오늘 좀 하락이 컸고, 근데 이거를 좀 그래서 해외 쪽뿐만 아니라 국내 쪽에서도 여러 가지 악재와 호재가 혼전하는 그런 시장 흐름인데, 최근엔 악재가 더 호재보다 더 민감하게 작용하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당연히 뭐 강세장이라고 하면 이 강세장이었을 때 악재는 그렇게 크게 시장에서 작용을 하지 못하지만, 또 시장이 꺾이고 단기적으로 조정받았을 때 악재는 상당히 민감하게 또 작용을 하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래서 지금 시점은 강세보다는 이제 시장 자체가 좀 약해지고 있는 가운데서 여러 가지 악재들이 한꺼번에 쏟아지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어서 악재가 좀 민감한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여러 가지 국가들의 뭐 돌발적인 악재나 처하고 있는 시장을 상승을 시킬 수 있는, 그리고 시장을 어떻게 보면 좀 돌릴 수 있는 시그널에 대한 부분들을 정리를 해드리자면, 미국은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계속 존재하고 있죠. 근데 6월에 금리를 인하를 할 건지를 놓고 본다라고 하면 이게 확률이 계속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래서 2월에 확률을 봤을 때 뭐 6, 70%, 3월에 확률을 봤을 때 뭐 60%, 이게 계속 이제 연준의 점도표를 보면서 확률이 계속 줄어드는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 모습이었잖아요. 그래서 어찌됐든 확률이 계속 줄어들고 있는 상황이다. 그리고 요새 여러 가지 경제 지표들을 보더라도 이게 쉽게 금리를 인하를 할 수 있을까라는 그 question mark에 돌아서고 있다.
근데 미국 시장은 이미 코로나 <clears throat> 전 고점들을 다 갱신했죠. 그래서 금리를 인하를 하지도 않았음에도 불구하고 이미 주가는 지난번의 고점을 갱신한 그런 모습이었다. 그러니까 시장 자체는, 주식시장 자체는 좋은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지금 이제 금리 인하를 안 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하면 단기적으로 주가가 상당히 많이 올랐었던 부분을 조정으로 좀 한 차례 숨을 좀 돌릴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고 이제 투자자들이 생각을 하는 거고, 거기에 있어서 이스라엘과 이란에 대한 그런 전쟁 발발 가능성에 대한 부분을 타겟으로 가져와서 좀 떨어뜨리는 빌미를 제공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찌됐든 6월에 금리 인하를 할지는 아직까지도 question mark다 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이게 아예 금리 인하를 한다라고 하면 6월까지 좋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제 확정을 못 짓고 있기 때문에 그럼 9월에 할 거냐 뭐 이렇게 계속 미뤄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래서 이 주식시장 자체는 이제 불확실성에 대한 부분을 되게 싫어하는 부분들이 있어서 그렇게 좀 좋은 쪽의 시그널이 나오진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로 봤을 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은 아직도 이뤄지고 있는 흐름이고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지금 팔레스타인과의 뭐 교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분쟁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이란 대사관을 또 공격을 해서 이란이 이제 보복성 미사일을 발사를 했죠. 그래서 이스라엘이 요격을 한 상황에서 이스라엘이 다시 이란에 대해 보복을 하겠다. 전쟁에 준하지 않는, 그러니까 전쟁으로 확전되지 않는 한에서 보복을 하겠다. 뭐 이런 <laughs> 얘기가 나오다 보니까 이제 글로벌적으로는 이제 부담이 되는 모습인 거죠. 그렇게 좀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그리고 국내 쪽으로 보면 이제 환율에 대한 부분도 무시를 못한다. 환율이 지금 1,400원까지 근접했잖아요. 오늘 종가에 1,400원이 됐는지는 모르겠으나 확인은 못 해봤습니다. 근데 장중에는 1,400원까지 근접을 했고 또 터치를 했다가 내려오긴 했지만 어찌됐든 1,400원까지 근접을 했다. 이 환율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부분은, 환율 상승을 한다라는 부분은 외국인들이 이제 매도를 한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 예전에는 1,000원으로 뭐 1달러를 바꿔서 환전을 해서 투자를 할 수가 있는데, 이게 이제 가만히 있어도 1,400원으로 올라가는 거잖아요. 그러면 이 1달러를 그러니까 팔겠죠. 주식을 팔고 현금을 가지고 그 현금을 가지고 있으면 그냥 400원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그런 부분으로 해석을 할 수가 있어서 외국인 매도를 계속 불러일으킨다라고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외국인 매도가 엄청나게 나오고 있는 흐름이고요. 그 매도가 얼마만큼 더 이어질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겠으나 환율이 올라가는 효과는 별로 좋지 않다. 주식시장의 입장에서는. 반면에 뭐 환율이 올라간다라고 하면 이제 뭐 수출 기업들은 좋겠죠. 예. 그래서 최근에 자동차 관련된 기업들, 화장품, IT 관련된 업체들이 좋은 흐름을 보이고 있는 거는 영향을 받는 모습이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 환율 상승에 이제 피해를 보는 업체들도 있을 겁니다. 예, 일단 원자재를 수입하는 업체들은 별로 좋지 않겠다는 거죠. 이렇게도 해석을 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문의를 해보시는 분들이 있어서 간단히 좀 설명을 해드리면, 신용 관련된 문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국내 쪽 이제 신용 관련돼서 한번 볼게요. 참고로 신용 관련된 부분은 지금 이제 어제 기준으로 19조의 신용잔고가 있는 모습입니다.
19조. 근데 이게 주식시장이 정점이었었던 때를 한번 보면 얘기가 틀려져요. 이 월봉상 보시면 우리 주식시장이 정점이었었던 시점이 역시나 신용이 제일 높습니다. 그래서 2021년 6월 달에 코스피 신용에 대한 부분과 그리고 코스닥의 2021년 8월, 6월에서 8월까지에 대한 신용 부분을 비교를 해보면 아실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21년 6월과 8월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21년 6월과 8월을 보시면 8월에는 참고로 25조, 그러니까 지금보다 6조가 더 높은 신용이 있다라고 볼 수가 있는 부분이고요. 6월에도 역시나 24조. 예. 그러니까 24조에서 25조까지 한 1조, 뭐 2조 정도 사이에서 계속 있었다라고 하는 거 감하는 걸 본다라고 하면 지금 신용에 대한 부분은 그렇게 크진 않다. 거의 한 6조, 7조 정도 차이 나는 부분이잖아요. 그렇게 크지 않다. 근데 이제 오늘 많이 하락을 했기 때문에 내일 장 초반에 또 신용 반대 매매가 또 나가겠죠. 예. 근데 비교를 해봐도 그렇게 예전만큼의 그런 물량은 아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단기적으로 보면 한 850을 이번 주에 코스닥은 유지를 해주는지가 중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었던 것 같고요. 코스피는 한 2650을 기준으로 유지를 해주는지가 중요하다 라고 말씀드렸는데, 일단 오늘로 보면 코스피는 2600, 코스닥은 825, 아니 830 정도 선에서 지지를 해주는지 여부가 중요한 부분인 것 같고, 내일 일단 미국 시장이 어떻게 될지 모르겠으나 지금 나스닥 선물을 보면 빠지고 있는 흐름이거든요. 뭐 그렇게 크게 빠지고 있지는 않지만 한 0.2% 정도 하락을 하고 있어서 결국에는 만약에 내일도 추가적인 하락이 나온다라고 하면 장 초반에 아예 갭으로 크게 떨어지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되레 저점에서 저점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이런 식으로 추가 하락을 한다라고 해도 장중에 이제 상승으로 전환되는 경우도 있죠. 그래서 이런 양봉이 전환되면 단기적인 저점이다라고 만들어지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차라리 내일을 장 초반에 좀 아예 밀려서 시작을 해서 그리고 나서 이제 저점 매수 유입이 된 다음에 양봉으로 전환되면 단기적인 저점은 만들어질 수 있지 않을까라고 보고 있습니다. 기술적인 흐름으로는 그렇고요. 이제 그래서 우리 앞에서 얘기해드렸던 부분이 얘기해드리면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 그겁니다. 예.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아니 이스라엘과 이란에 대한 부분이잖아요. 이 부분이 제일 지금 단기적인 이슈인 거잖아요. 그러니까 돌발적인 변수는, 리스크는 결국 장기화가 되느냐 아니면 단기화로 끝나버리느냐, 이게 이제 관건인데, 전쟁으로 커지면 장기화가 될 가능성도 높기 때문에 지금 우려를 계속 하고 있는 부분이잖아요. 근데 이게 쉽진 않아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객관적인 뇌피셜로는 결국엔 이스라엘과 이란이 전쟁을 하는 데 있어서 지금은 이제 가자지구라고 하는 이 이스라엘 땅도 아니고 그렇다고 이란 땅도 아니고 제3지역에서 계속 전쟁을, 그러니까 분쟁을 하고 있는 거잖아요. 이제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이. 예, 그렇기 때문에 뭐 자기네들이 별로 그렇게 손해가 보는 게 없습니다. 그리고 타격도 있는 것도 아니고요. 그렇지만 이게 이제 전쟁이 난다라고 하면 자기네 나라들의 직접적인 타격을 입기 때문에 조금 상당히 껄끄러울 수가 있다라는 부분이고, 그리고 이걸 지금 이제 자기네들 패거리를 만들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지금 미국을 포섭을 했고, 그리고 이란은 지금 중동 국가들과 여러 가지 중국, 러시아 등을 이제 포섭을 하려고 하고 있는데, 뭐 러시아는 이미 이제 우크라이나와 전쟁을 하고 있기 때문에 날라갔고, 중국은 내수 경기를 부양하기 위해서 자기네들도 지금 자기 앞가림 자체를 할 수가 없는 그런 흐름입니다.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이제 얼마만큼 효과가 있는지, 그리고 미국도 이스라엘을 이제 방어적인 부분에서만 지원을 하는 거지 직접적인 타격을 하는데 지원군을 쓰느냐, 그리고 또 바이든 대통령이 또 재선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영향이 있다. 그러면 이 종합적으로 봤을 때는 이게 확전이 되기에는 양국과에도 명분이 그렇게 크지 않고, 그리고 다른 나라들도 그렇게 큰 명분이 없다라고 볼 수가 있어서 이게 확대가 될 수 있을지는 조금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근데 결국에는 제일 짧게 끝나버리는 게 제일 좋은 거죠. 예. 그게 얼마나 빠르게 단도리가 쳐지는지가 관건일 것 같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제 무조건 악재냐라고 보기에는 이걸 또 그러니까 반대로 생각하셔야지 수익이 가장 크게 많이 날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별로 안좋다, 어렵다. 그래서 앞에서 선수가 살아남을 수 있는 시장이라고 얘기해드린 거는 별로 안좋다, 어렵다, 힘들다 이럴 때 좋은 기업들의 주가는 싸다. 그러면 선수들은 매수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시장 올라갈 때 뭐 무조건 다 매도를 하진 않겠지만 이제 본격적으로 1분기 실적이 발표가 되는 부분이잖아요. 다음 주에는 SK하이닉스 발표고요. 실적 발표고요. 그리고 이제 계속 1분기 실적들이 발표가 될 건데, 예, 그런 것만 보더라도 이제 IT나 이런 기업들은 단기적으로 싸게 살 수 있는 절호의 기회는 될 수 있다. 그래서 지금 시점 상당히 좀 어려운 부분에 있는 게 사실이지만 단기적으로 좀 꺾인다고 하면, 단기적으로 마무리가 된다고 하면 절호의 매수가 찬스다 라는 거를 머릿속에 새기신 다음에 대응을 하시면 수익이 상당히 많이 나는 그런 시장이 될 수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하시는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성공 투자하시고 다음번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